가요. 한 명만 더 먹자. 가야 돼요, 가야 돼요. 한 명만 더 먹자.
예.
왜, 왜 봉준호 감독님이 이걸 썼겠어? 삶의 추억의 우울한 편지 왜 썼니? 봉봉, 봉볼봉봉. 아, 피곤하다. 아니, 너무 많이 마셨어.
형 어제 토하셨어요?
아니, 토 안 했는데? 너 토했어?
아니요. 저 토 안 해요, 잘.
그래서 너가 말한 스튜디오가 여기야?
네. <laughs> 어떠세요?
너 할 말이 없어.
내일 바로 사! 마이크 사! 새벽 주문 이런 거 해.
나 지금 주문해?
새벽 쿠팡 와우 이런 거 해.
야, 해, 해, 해. 마이크 해.
새벽 배송해요?
쿠팡 와우 하고.
야, 아, 방, 아, 확실히 백 퍼센트 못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이 생각했던 컨셉 이런 거 아니죠?
아, 난 네가 라디오 하고 싶다고 그러길래.
저는 라디오를 하는 게 제 인생의 꿈이에요.
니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뭘 어떻게 하자고.
형 고수잖아요.
형, 저 라디오 kid예요.
라디오 뭐 장난이야?
장난처럼 하고 싶어요.
인생 장난처럼 살지 마, 니네. 아니, 아무리 해적이라도 그렇지 이거는 진짜 그냥 도적.
산적. 도적.
이거 심지어 이 창고 니네 것도 아니잖아.
맞아요.
몰래 도둑으로 하는 거잖아.
도둑, 도둑, 도둑 녹화. 도둑 녹음. 근데 형, 저는 그런 거는 생각해 본 적이 있는데
네. 네.
쥐가 있나? 진짜 쥐일 수도 있지. 형 쥐, 쥐, 소, 형 쥐 좋아하세요?
너 할 말이 없어.
라디오 디제이 애칭을 부르는데 훈디, 간디.
응.
근데 이제 그게
문디.
네, 문디.
문디 간디. 그건 해적이 아니지.
네, 그건 해적 아니죠.
그건 진짜 개그 듀오.
맞아요. 오발탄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개그팀 오발탄입니다.
어. 어.
저는 문디.
간디? 어, 별로야.
대하의 진짜 재밌는 라디오는 지금 방송국에서 나오고 있지 않다.
재밌는 라디오 이제 없다.
내가 좋아하는 노래는 방송국에 나오지 않는다. 청취율이 좋은 노래만 방송국에 나온다.
아, 자신 있네. 자신 있다. 엠비씨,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라디오.
네.
씨발, 왜 있냐 그게.
국장들이 후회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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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상훈 놓친 거에 대해서.
저는 좀 그 해적의 느낌 좀 살리고 싶어요.
되게 멋있는 이름이 있어요. 그 잭 스패로우 이런 것처럼.
어, 좋아요.
나는 옛날부터 하고 싶었던 이름이 있었어.
뭐요?
제이미 킹. 제이미.
왜 제이미가 좋으세요?
그냥 멋있어. 장난꾸러기 같으면서도 강인한 어떤.
오, 약간 프로레슬러 느낌도 나고.
그치.
저는 킹혼, 킹혼.
어? 킹혼?
네, 킹혼.
아, 잡았어?
못 잡았어요. 킹혼 어때요?
킹온 알피지 몬스터 이름 같아.
근데 되게 레벨 낮을 때 잡아, <laughs> 레벨 낮을 때.
어, 어, 어. 문스페로 이런 것처럼 뭐 해봐.
전 세미, 세미 소사.
세미? 세미? 좀, 좀, 좀 커 보이긴 한다.
그럼 저 옥스 삼 반 하겠습니다. 그 현장 느낌으로 옥스 삼 반. 옥스 삼 반 들어오세요. 벌써 시간이 금방 지나갔네.
응, 응. 근데 또 이게 중국집 느낌도 나.
옥삼반.
음. 그래서 거기 옥삼반이죠.
울진에 있고 옥삼반점.
어, <laughs> 어.
저는 문디.
간디? 뭐, 별로야.
해적 라디오는 좋죠. 그 번잡스러운 걸 다 떼고 진솔한 이야기. 오직 우리를 검열할 수 있는 건 우리의 윤리관, 우리의 양심뿐.
윤리관, 양심. 그 막 나가자는 얘기네.
네, 해적 라디오.
해적 라디오.
주파수를 훔쳐서. 아니 그리고 Go to that rock.
문상훈이 내가 다 제낄 수 있다. 다 찍었지? 이거 이거 내일 당장 저기 상암 가가지고 다 올리자.
해적 라디오에서
저기 나, 나 가가지고 내가 가서 저기 배철수 아, 나, 선생님한테 가가지고 선생님 저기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전광판 띄우고
배철수 선생님한테 한마디 나 곧 제낄 거라고.
배철 선생님
어.
코미디입니다.
김창완 선생님한테 한마디 해.
김창완 선생님 이번 신보 굉장히 잘 들었습니다.
야, 야, 이긴다며 아까.
네? 아 맞다. 김창완 선생님 갈비살 시켰어요 저희.
말 피하네. <laughs>
가장 무서운 규칙은 우리의 양심이다.
청취자들에게 진실을 말하는 방송. 가짜에 지금 휩싸여 있기 때문에.
가짜죠.
어, 다 가짜야. 우리가 진실을 말해줘야 될 필요가 있어. 지구는 사실 둥글지 않다.
지구는 둥글지 평평 지평 형 지평론자세요?
평평, 평평, 지평, 어, 지평, 너도?
저 어 저 저 지평 저 약간 해, 해, 냉담 중이긴 해요.
어, 어, 지평. 아, 그래?
지평론이라고 아세요? 지구 평평설?
지구가 둥글면 우리가 서 있을 수가 없어요.
떨어지죠.
맞지? 지구가 평평하기 때문에 미국 다음으로 가볼 수가 없잖아요, 사람들이.
미국 가 못 가죠.
어, 못 가지.
원래 지구는 평평한데 닐 암스트롱이 맨 처음에 렌즈를 두고 와서 어안 렌즈로 찍는 바람에 지구가 그렇게 생겨 보이는 거예요.
그지? 쿠팡에서 주문해가지고.
맞아요.
응.
라디오 프로그램 제목은 해적 라디오.
해적인데 너 수영 잘하니? 난 잘.
전 못해요. 저 물을 싫어해요.
나도. 예. 아, 오토바이 소리가 크겠네요. 그게 막 나가자는 얘기네.
네.
그리고 우리가 해적이기 때문에 이제 라디오의 철학이 좀 있어야 돼. 모든 정부와 이런 것들에 이제 반해야 된다. 아나키스트.
저항, 저항 정신.
음. 우리가 이제 어릴 때는 그래도 그런 서, 정신이 좀 있었는데 나이 먹으면서 너무 어 이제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아.
맞아요. 둥글둥글해지고 스흥하고. 형, 근데 형도 형도 라디오를 약간 그냥 알바처럼 하시잖아요.
어.
그냥 부업. 고소득, 고소득, 고소득 재테크.
아니 전혀.
형 그 피싱.
네. 아니, 아, 알바 아니 알바가 아니지. 그 너도 너무 그 타성에 젖어 있어. 막 유튜브니 뭐니 막 뉴미디어의 어떤 뉴미디어가 만든 괴물이잖아 너.
옥삼반. 이 맨날 다 뭐, 어, 뭐 인터넷, 뭐 인강, 뭐 막 이러고 막, 뭐 이병, 뭐 문상훈, 막 이런 거 하고 뭐, 어? 밝은 건 되게 많은 것 같아.
밝은 건 너무 많아요.
많, 너무 많아. 그러니까 뭐, 막 이상한 막 무슨 아이돌 되도 않는 분장해가지고 막 춤추고 이러는 거는 너무 밝아.
어, 맞아요. 너무 억텐이에요.
너무, 너무 억텐이고 캄 다운 시킬 필요 있다고 생각해.
맞아요.
약간 좀 새벽 시간에 그런 거 너무 보면서 지친 사람들한테 좀 따스한, 따스한 오토바이가 따스하네요, 정말.
네. 마우라를 다 떼버려야 되는데.
네. 아우라가 무슨 아이돌 되도 않는 분장해가지고 막 저희가 이름은 좀 무섭지만 해적 얼마나 무서워요.
해적 라디오.
어, 해적이라는 거는 진짜 막 바다에서 막 남 막 삥 뜯고 막 남 막 빠뜨려서 죽이고.
맞아요.
아이고.
이거 감이 떨어지는 소리예요.
아, 감 떨어지는 소리야?
그래서 이거 감이 떨어지면 형 여기 회장님 아까 보셨잖아요.
응. 어, 네네네네.
회장님이 가 떨어진 감 다 주워서 깎아서 주셨어요.
음, 음.
껍데기를 아주 꼼꼼히 하지 마세요. 그래서
아, <laughs> 저희의 첫 라디오를 축하하는 의미로, 네, 감을, 감을 주셨습니다.
맞아요. 근데 엄청 맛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될지 안 될지를 좀.
음. 광고도 저희가 광고를 받자?
근데 해적은 약탈하지 광고를 받지 않습니다.
어, 음. 아, 그래? 그러면 <laughs>
그리고 저희는 청취자라고 하지 않고 싶어요. 신발끈이라는 단어가 뭔가 좀 약간 은어 같으면서 약간 나쁜 말 같은데 표준어인데 뭔가 의미가 있을 것 같고, 캐리비안 해적의 신발끈이라는 캐릭터가 되게 코믹한 캐릭터로 나오고, 야 신발끈, 신발끈들아, 신발끈 풀렸다, 끈 떨어졌다, 신발끈 어떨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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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신발끈 괜찮네요. 이 라디오를 듣는 사람은 그냥 저절로 신발끈이 되는 거네.
맞아요.
그 신발끈 여러분들이 좀 판단을 해주셔가지고 댓글로 안 될 것 같으면 고래밥, 될 것 같으면 새우밥.
네. 새우는 얼마 먹지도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새우가 사실 닥터피쉬 그거예요, 아니에요?
새우는 우리가 이기죠.
여기가 모기의 천국이었네요. 전혀 몰랐는데.
음. <laughs> 지금 많이 뜯기고, 어, 그럼 또 사람들이 뭐 무슨 제육덮밥 이런 거 쓰겠죠. 네, 그리고 어, 문상훈 제육덮밥, 제육덮밥이나 먹어라.
네, 문상훈 제육덮밥 주동. 맞아요.
네.
안 그래도 제육덮밥 좋아하거든요.
어, 네, 지긋지긋해. 어, 어.
어제도 먹고 국밥도 먹고 오늘 아까.
그만해, 알았지?
나랑 그 영혼을 나누는 사람들은 전국 방방곡곡에 숨어 있어요. 그 사람들을 위한 라디오를 하겠다.
문상훈 제육덮밥, 제육덮밥이나 먹어라.
주동. 맞아요.
네. 우리가 해적 라디오로 약탈을 일, 일삼다가 방송 삼 사 중에 하나를 점령하자. 안 되겠지. 그러니까 라디오를, 야, 니네가 좀 유튜브로 조금 약간 성공을 했다고 라디오를 만만히 보면 안 돼요.
저는 방송국 가서 그 on air 그 마크 띵 있죠.
음.
어, 저희도 그거 하나 사면 안 돼요? 근데 저는 on air 그게 깨져 있는 거죠.
어.
약간 그 좀비 영화에 나오는 방송국처럼, 폐 방송국처럼 여기에 누가 하나?
음. 음.
하는데 그걸 알고 있는 누가 가서 여기는 지금 어딥니다. 아마 이, 이 방송이 인류의 마지막 방송이 될 것입니다. 인류여 영원하라. 아, 아, 아.
안 되겠지.
형 라디오를 많이 하셨잖아요.
네.
기억나는 코너나 뭐 이런 거 있으세요? 저는 항상 가면 재밌는 게 술자리나 술집을 갔을 때 벽에 낙서 이런 거.
음.
잘한다.
여기 낙서 같은 거 있으면은 하루 종일 보는 거 아세요? 한 이십, 한 이십 분 정도 봐요.
술 먹으면 계속 보이잖아. 어, 어.
같이 있는 술자리 있는 사람의 이름이 무조건 있잖아요.
응. 계속 눈에 밟히지.
계속 밟혀요.
응.
이거 적힌 거에 뭐 물 떨어졌는데? 헐! 감 아까 던진 게 저기 붙어있다가 지금 떨어졌어. 떨어졌어. 헐! 오!
오이씨.
어.
여기 귀신 들린 거 아니야, 여기?
네, 원래 저희는 해적이니까.
아, 그지?
아무튼 그래서 그 얘기 빨리 마저 하면 버들골 이야기 술집.
어. 응.
여러분 버들골 이야기 공감대 있으세요? 그래서 제가 코너 이름을 버들골 이야기 이야기. 어, 어떠세요?
너가 얘기하는 게 좀 싫은 것 같아, 감나무가.
그럼 형이 한번 좀 얘기해 보시겠어요? 감 또 떨어진 게
아, 아니, <laughs> 싫어. 어, 버들골 이야기 이야기 괜찮은 것 같아.
버들골 이야기 이야기 이거 통과합니까? 이거 여러분 신발끈 여러분 괜찮으면 새우밥, 안 되면은 고래밥.
어. 어차피 이게 새벽에 나갈 거니까.
맞아요.
우리 입장에서는.
그리고 시차가 현지 시각이랑 시차가 좀 있잖아요.
있지, 있지. 우리가 또 이게 해적이다 보니까 언제 어디서 할지 모르니까.
지금 망망대해잖아요 저희가.
어, 이제 태평양 기준으로 십육 시 사십구 분.
형 근데 그 지구 평평한데 시차는 왜 있어요?
음.
아, 알겠다. 평평하니까 해가 여기 있으면 이렇게 이동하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지구의 끝에 뭐가 있을까요?
지구의 끝에는 원피스. 그걸 찾으러 가는 모험을 떠나는 겁니다. 신발끈 여러분들과 평평한 지구를. 음.
평평함을 증명해. 그리고 증명하는 값으로 저희의 주파수를 좀 받고 싶어요. 저는
근데 나도 옛날부터 주파수 한번 가져보는 꿈이 있어.
형 노래만 나오고.
내 맘대로 다 할 수 있고, 나의 비밀스러운 얘기도 할 수 있고.
맞아요. 채널. 맞아요. 근데 그 주파수는 아무나 못 몰라.
어, 그치. 남 욕하는 것도 할 수 있고, 막 너가 털보 욕하는 것도 막 하고.
형이 장수형 얘기한 욕하는 것도 나오고.
그건 그냥, 그냥도 해. 어.
알겠습니다. 좀, 좀만 해주시면 안 돼요? 네.
잠, 아, 잠수?
비밀, 비밀이나. 아, 이거는 너무 해, 해군, 해군스럽죠.
남수.
이런 거는.
아, 그치. 그 다음에, 아, 아, 구성이 해군스럽다.
진행 구성이 너무 해군스러워요.
어.
해적은 그냥 면전에나 욕해야죠.
어. 유디티 아니야?
어? 삼국지처럼 너 우리 팀이 되려면 너가 했던 제일 창피하고 바보 같은 짓 얘기해. 그런 거를 얘기하는 건 어떨까요? 참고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뭔데?
저는 어른이 되고 나서 바지에 큰 일을 실수한 적이 있습니다.
작은 거, 큰 거?
큰 거. 형은 창피한 일을 생각해보세요.
없어. 떳떳해.
그럼 형은 해적이 아니군요.
난 해적이야.
아니, 창피한 일 하나는 있을 거 아니에요.
없어.
사실 저도 바지에 실수했다는 것이 뻥이었습니다.
난 있어. 근데 바지 실수한 적.
뭐예요? 뭐예요?
크게 큰 거.
언제요? 언제요?
저번 주에.
저는 뻥이었습니다.
저번 주에 지하철 타고 가다 너무 급해서 쌌어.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그냥 뭐 싸고 집에 갔지.
그래서 저는 팬티를 버렸습니다.
더러워.
그 실수는 군대 갔다 와서만 했습니다. 뻥이요, 뻥삼요, 뻥사요, 뻥오요. 약간 임금 얘기는 당나귀 이런 거 대나무 숲처럼 어떻게 생각하세요? 달의 뒤편.
근데 결국엔 똥 싼 얘기야.
이거는 맛배기입니다. 그리고 똥 싼 적 없어요, 여러분.
맞지? 어, 코너 이름 너무 멋있어. 달의 뒤편, 막 달의 몰락, 어, 달과 나만이 아는 이야기.
달의 뒤편. 흑역사. 달과 나만이 아는 이야기.
어, 근데 똥 싼 얘기.
달나리. 똥 안 쌌습니다. 그건 뻥이에요, 여러분.
안 쌌습니다. 아, 네.
잊어주세요.
네.
사랑해요. 뻥이요, 뻥삼요, 뻥사요, 뻥오요. 형 코너 같은 거 형 해주실 만한 거 없으세요? 음악으로?
음악이 좀 한정이 돼 있어요. 그것 때문에 저작권 문제가 있어요.
저작권. 저 해적인데 저작권 다 무시할까요, 그냥?
그러면은 잡혀가. 저작권을 침해하면 통장을 뺏기는 어마어마한 형벌에 처해진다고.
하, 해군 개같은 자식들.
내 생각에는 이제 삼 초 정도만 틀면은 저작권에 안 걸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 삼 초 정도만 이제 음악을 서로 들어보면서 느낌을 서로 얘기를 해보는.
아, 네. 삼 초만 듣고 느낌이요.
그치. 삼, 삼 초 뮤직. 빠라빠빠빠 빠라빠빠빠 빠빠 여기까지 딱 듣고 이 노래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주는 거지.
네. 느낌.
다 들을 필요가 없어, 음악을.
아, 맞아요.
어.
요즘 유튜브에서 하이라이트 해주는 것처럼.
정말로 듣고 싶으면은 그 신발끈 니네가 찾아 들어야지. 우리 그냥 이제 소개만 해주는 거야.
시식코너처럼. 마, 먹어봐.
시식. 그치? 요즘 애들은 다 이게 떠 먹여줘야 돼. 그게 이게 어?
플레이리스트.
자식들이 말이야.
근데 해적 위에가 대중인 것 같아요.
그렇지. 우리가 떠드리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얍.
혹시 매우시면 잠시만요.
음.
엔다.
이.
맛있게 드십시오.
얍.
아니, 좀 약간 해적같이 좀 약간 거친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욕을 좀 할까요?
나 욕 이제 별로 잘 안 하지, 나이 먹어서.
저도요.
씨.
저는 씨발이라고 해요. 씨발.
쉬바? 휘바?
아이 씨발.
아, 휘바.
왜냐면은 야이씨 이거 이렇게 하면서 듣는 것보다 아 씨발 이러면은 저런 새끼가 나한테 욕을 해?
어. 어. 음.
그런 느낌이 좀 나거든요.
음.
아니 씨발.
못된 얘기 하지 말자.
알겠습니다. 어 근데 해줘 쉽지 않죠?
아, 맞다. <laughs>
저희 모기가 점점 많아지네요.
어, 모기들이 우리를 약탈하기 시작했어.
저런 새끼가 나한테 욕을 해? 아니 씨발. 지금 만약에 이제 슬슬 정리한다고 하면은 오늘은 무슨 생각 드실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오늘은 하, 씨, 내가 술 왜 먹었지?
아니 근데 이제 잡아가는 거예요.
이걸?
네, 해적이니까 마음대로 해도 되는 거잖아요.
음. 사연 보낼 건 보내고 말 건 말아.
말건 말아. 얘, 이 사람들 이름 뭐로 하기로 했죠?
어.
신발끈 말고?
아, 갯강구 어떠냐? 갯강구.
갯강구 좋아요.
갯강구 괜찮다.
갯강구.
여러분, 갯강구 여러분들.
갯강구 여러분들.
어, 갯강구 새끼들아. 사연 보낼 건 보내고 말 건 말아. 대신 안 보내면은 우리가 너희를 찾아서 지구 어디에 있든 개박살 낼 거다.
왜냐면 지구는 평평하니까.
그래, 우리는 해적이야. 우리는 진짜 무서운 사람이고 후암동에서 우리 만나면 죽을 준비해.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전 세계 시민들은 들어라. 바다는 우리가 점령할 것이고 그만해야겠다.
지구는 평평하다. 그
지구가 둥근 걸 아직도 믿고 있나?
우주가 존재하는 건 맞다. 다만 지구 행성의 형상이 평평할 뿐이다.
태양은 사실 클린턴이 만든 행성이다.
지구 대륙마다 돌아가면서 만든다. 그걸.
음, 내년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만들 차례가 온다.
대한민국 태양 이름은 이순신이다.
충무공호,
충무공양,
태극호,
태극,
비비고,
왕교자,
맛있다.
사과.
빨갛고. 음, 해적은 남의 지시를 따르지 않는다. 우리는 바다의 냄새를 따를 뿐이지.
우리는 바다의 왕자다.
어.
바다에서만큼은 우리를 이길 사람이 없다. 우린 삼면이 바다지.
깨물기 신청한다. <laughs> 내 손가락과 네 손가락 누가 더 질긴지 한판 하자.
나 이빨 여기 이 깨져다.
응.
까끌까끌하다.
음. 그만하자. 그 다음에도 할 거야? 형이 바지 안 입은 것처럼 나왔다.
진짜 해적이다.
근데 아까 물어봤잖아. 이거 부담스럽냐고.
괜찮아요.
그래? 너는 괜찮겠다. 보는 사람들이랑 내가 이제 괜찮은지가 중요해. 그러면은.
형, 이 노래 어때요?
예, 고기 빼야 얘
고기를 고기 제가 뺄게요. 제가 일단 먼저 다 담아 놓을게요.
여기다 여기다.
맛이 하나도 안 변해서 너무 좋네요.
여기다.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